이상하게 부동산은 상상을 초월하는 규제들이 있습니다. 자기 이제 내 집 마련해가지고 대출 알아봤는데 대출이 되는 줄 알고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지금 이제 토호제가 재지정이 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안절부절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거래하는 사람들을 골탕 먹이려고 정책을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렘군입니다. 35일 만에 토호제가 뒤집혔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오락가락하는 부동산 정책 참 문제가 많죠. 정부가 왜 이렇게 다급해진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변가에 가면 파도가 치죠. 해변가뿐만 아니라 잔잔한 호수에 가도 파도가 치더라고요. 근데 이 파도를 막으려고 부단히 애쓰는 사람이 있던가요? 그냥 가만히 내비두면 파도가 치는 거잖아요. 밀물과 썰물도 있죠. 6시간 간격으로 매일매일 있죠. 물이 많이 빠질 때도 있고 적게 들어올 때도 있고 다양한데요. 밀물, 썰물 발생 안 하게끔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이 있나요? 없죠. 그냥 내비두잖아요. 큰 해일이 올 때는 어떨까요? 과거에 해운대, 광안리 쪽에 큰 해일이 심하게 불어서 고급 아파트 1층 상가가 물에 잠긴 적이 있습니다. 또 비가 또 장마가 심하게 내려서 강남 지역도 물에 잠긴 적이 있죠. 해일에 대한 피해, 장마 피해 막기 위한 조치는 해야 되겠죠. 근데 해일이 부는 것 자체를 막을 수는 없겠죠. 파도가 치는 것을 인간이 통제할 수 있나요? 그 자체가 코미디죠. 좀 어리석죠. 자연의 법칙을 전혀 모른다는 거거든요. 그걸 한다는 건 되게 오만하죠. 통제 가능하다고 본인이 믿는 거니까요. 좀 더 이야기하면 정부가 시장보다 더 위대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파도가 아니라 주식시장은 어떨까요? 큰 변곡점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 매일매일 주식을 보면 하루에 2% 올랐다가 그 다음날 2% 내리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왜 올랐는지 그 이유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 그냥 파도 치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파도가 좀 세지면은 하루에 별일이 없는데 누군가가 말 한마디 했다고 10% 훅 오르거나 내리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는 30% 이상 과하게 움직이기도 하죠. 그러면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 하한가 거래가 중단되죠. 왜 중단을 시킬까요? 좀 이성을 찾고 잠시 생각할 시간 좀 가져라. 그런 의미로 이제 브레이크를 조금 걸어주는 거죠. 그 정도인 거지. 이게 10% 이상 절대 못 올라가게끔, 2%도 못 올라가게끔 그렇게 막진 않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어떤가요? 부동산은 참 달라요. 부동산은요, 한번 그래프를 보면 최근에 어떤가요? 전국 매매 가격 동향 거의 하락에서 이제 조금 올라가려고 하는, 정말 손톱만큼 올라가려고 하는 분위기. 서울 같은 경우 조금 오르다가 또 조금 잠잠하다가 최근 한 1, 2개월 동안 조금씩 이제 올라가면서 최근 1개월 동안 0.2에서 0.25 정도가 올랐습니다. 이게 엄청 많이 오른 걸까요? 큰 파도일까요? 0.25 한 달 동안.
사실 한 달이 안 되죠. 점점 점점 올라갔으니까. 근데 최고치로 봐주고 이렇게 해서 12달 내 계속 이렇게 올랐다 가정하면 3% 오르는 거예요. 3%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실 최저임금 상승률, 물가 상승률 그거보다 못하죠. 김밥 가격 상승하는 그것보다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조금 올랐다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이렇게 했죠. 문제가 되는 지역들 그냥 싸그리 이 지역 내에서도 사실 진짜 끝자락에 써가지고 진짜 시세도 안 오르고 막 어려운 지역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다 무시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그냥 묶어버렸습니다. 재밌죠. 특정 지역 아파트 조금 올랐다고 그냥 전체 지역을 다 지정해버린 거죠. 거래하지 마. 한 달 동안 오름세만 보고 과한 정책을 좀 시도한 거죠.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뭐 갭투자 자체를 금기시하거나 안 좋은 곳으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잘 생각해 보자고요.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 50년 전으로 가보자고요. 대한민국 자가 보유율이 어느 수준이었죠? 뭐 지금 한 50%좀 되는데요. 과거에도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자, 다르게 얘기하면 집이 없는 사람이 50% 정도는 항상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집을 누가 공급한 거예요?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공급을 한 거죠. 그게 그렇게 나쁜 건가요? 예전부터 원래 있던 거잖아요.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게 적폐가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LH가 임대주택을 지어서 제공하면 그게 그럼 갭투자인가요? 아니잖아요. 주식으로 비유를 해볼까요? 자, 삼성전자 주식을 사는데 이 회사 소속이 아니면, 실거주가 아니면 아무도 이 주식을 사면 안 돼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되나요? 관련인이 아니어도 주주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게 갭투자인가요? 아니잖아요. 이상하게 부동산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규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달라지고 있죠. 우리가 작은 파도까지 용납을 안 하면 그걸 억지로 발생하지 않도록 막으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이렇게 되죠. 부작용이 생기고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후폭풍이 나중에 발생을 하죠. 지금 당장은 뭐 좀 좋아 보일 수 있겠지만 말이죠. 그럼 또 누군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니 그러면 저 오르고 있는데 오르고 있는 것을 가만히 지켜만 봐야 되느냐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비가 많이 오면 나중에 태풍이 불기도 하죠. 근데 태풍을 우리가 막으려고 하나요? 아니죠. 태풍이 불면 도시가 피해를 많이 입죠. 근데 태풍 그 자체가 정화 작업을 하잖아요. 그 자체가 큰 의미가 있잖아요. 시장 자체가 알아서 정화 작업을 하거든요. 너무 가격이 올라가면 적당하게 조정을 받게 되고, 너무 또 떨어지면 또 올라가게 되고, 결국은 정책은 최소한이어야 된다. 이게 위기 상황을 막는, 도미노를 막는 것 수준이어야 된다. 좀 더 나아가서 그냥 경고하고 메시지를 주는 수준이어야 된다. 다음 주에 비가 많이 올 예정이니까 꼭 우산을 준비하세요. 이 정도 알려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비가 많이 오니까 제가 다 비가 안 내리게끔 막아볼게요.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정책은 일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관성이 있으려면 그 범위가 최소화되어 있어야만 가능하거든요. 지금은 뭐 부산이 뭐 가격 많이 올랐으니까 그 중에서도 뭐 특정 아파트 막아봐야지. 갑자기 또 뭐 동작구가 많이 오르네, 막아봐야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때그때마다 정책을 어떻게 계속 바꾸겠어요.
최소화해야지만 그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부작용, 풍선효과 분명히 있겠죠. 뉴스에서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성동구, 마포구 뭐 이런 아파트들, 이런 입지로 계속 흘러 들어가겠죠. 정부가 앞으로 이제 가격 상승한다, 시인한 꼴이 됐잖아요. 서울이 오르고 또 입지가 좋은 경기도가 오르고 또 그 다음 지역으로 또 풍선 효과가 발생하겠죠. 그리고 풍선 효과도 문제지만 피해자가 양성된다는 것도 사실은 문제예요. 제가 최근에 커피숍에서 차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바로 옆자리에서 누군가가 막 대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이제 내 집 마련해가지고 대출 알아봤는데 대출이 되는 줄 알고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지금 이제 토호제가 재지정이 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안절부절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거래하는 사람들을 골탕 먹이려고 막 정책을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 사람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깜짝 쇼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부작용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은 제가 좀 너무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별도 영상으로 하나 별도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그게 아니고요. 더 걱정이 되는 게 이제 앞으로 정부의 움직임입니다. 토호제 지정을 했죠. 3월 24일부터 지금 6개월간 9월 말일까지 지정을 했습니다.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불확실하죠. 연장을 또 할 건지 해제를 해주겠다는 건지, 6개월의 의미가 뭐지? 해제할 수도 있고 연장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확대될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이게 누군가의 자산의 뭐 한 8, 90%가 묶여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부동산에. 이 지금 제한받을 수 있다는 건데 정책이 점점점 불확실한 상황으로 뭔가 메시지를 던질 이유가 있을까요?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토호제 지역을 또 남발할 가능성도 있겠죠. 지금은 서울인데 경기도까지 포함해서 할 수도 있겠죠. 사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뭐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 투기지역 조금 확대해가지고 지정할 수도 있는데 굳이 토호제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 사실 의문이 좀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하지 않고 토호제를 한 이유 무엇이라고 보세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지금 강남 3구하고 용산구는 이미 조정 대상 지역이에요. 그 외 지역은 비규제 지역이에요. 이미 조정 대상 지역이니까 추가적으로 지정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급하니까 토호제를 빡 지정한 거예요. 납득은 됩니다만 이거를 막 토호제까지 써가지고 아무도 거래를 못하게끔 하는 게 맞을까? 물론 실거주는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되게 좀 규제가 심하잖아요. 이미 좀 심하게 걸려 있는데, 그리고 다른 지역들, 다른 곳들 사실 조정지역으로 또 빠르게 지정할 수 있죠. 강남 3구와 용산구를 제외한 다른 지역들을 앞으로 어떻게 하게 될까요? 토호제를 바로 걸 수는 없겠죠. 왜? 조정대상 지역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을 빨리 지정하고 그 이후에도 또 반응을 보고 또 오른다 싶으면 또 마지막 카드인 토호제를 쓴다고 또 압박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조정대상 그 지역으로 지정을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마포구나 뭐 성동구나 이런 지역들을, 그러면 1주택자가 조정지역에 주택을 하나 더 샀을 때 그러면 취득세가 조정지역은 1.1%가 아니라 8.4%로 높아집니다. 그럼 거래를 완전히 줄여버릴 수 있겠죠. 뭐 앞으로 어떤 카드를 쓸지 모른다는 거예요. 갑자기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금리 지금 인상하라고도 계속 압박하고 있죠. 원래는 조금 내리라고 압박하다가 또 갑자기 토호제하면서 또 올리라고 압박하고 조건부 전세대출 통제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갭 투자를 못하게 하는 측면이 있죠. 사실 갭 투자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나쁜 걸 몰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양도세 중과 유예가 지금 계속되고 있죠. 근데 갑자기 중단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양도세율이 확 올라가죠. 2주택자는 조정지역이 되면 2주택자는 기본세율의 20% 추가되고요. 3주택 이상은 30%가 또 추가되거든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 외에 우리가 뭐 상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겠죠. 1주택자 규제는 좀 힘드니까 일시적 2주택을 좀 규제해볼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 뭐 갭투자가 많아지면 전세 임차 기간을 뭐 10년을 보장해버릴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보유세 끌어올리고 종부세율 자체를 또 한 번 더 끌어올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뭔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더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예측이 안 된다는 게 큰 문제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진짜 실행한다는 게 지금 문제거든요. 다른 나라에도 이런 사례가 있을까요? 제가 많이 찾아봤습니다. 시간이 많다 보니까 다른 나라 뭐 세금 같은 거 조사를 진짜 많이 합니다. 특히 세금을 많이 걷기로 유명한 뭐 북유럽, 특히 이제 스웨덴, 덴마크, 그 다음에 노르웨이 이런 국가들, 뭐 심지어 거기는 뭐 천연가스, 뭐 석유도 나옵니다. 근데 거기는 복지가 잘 돼 있는데 소득세율만 우리나라보다 조금 높지 상속세 없습니다. 증여세 없습니다. 취득세가 없습니다. 재산세 내는데요. 나머지 종부세 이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전반적인 측면에서 세금이 우리나라보다 전혀 많은 것 같지가 않은데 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정책을 한번 딱 만들고 나면 크게 변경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간간히 이제 변경되는 경우가 있죠. 좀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근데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중국인들이 이제 투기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캐나다에 있는 집을 엄청 사들였는데 이제 그걸 보고 취득세, 특히 외국인이 취득하는 취득세를 20% 끌어올린 적이 있습니다. 21년도에. 그렇게 했는데 불구하고 안 잡혔기 때문에 23년도에는 아예 그냥 한시적으로 금지를 했습니다. 외국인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내국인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취득세를 조정한 사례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호주 같은 경우도 이제 집값이 많이 올라가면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 이제 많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취득세 3배로 상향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외국인에 한정한 거죠. 그랬단 말이에요. 내국인을 대상으로 중과를 하는 경우 잘 없습니다. 심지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경우는 더 없어요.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앞으로 예상이 안 되게끔 하는 경우는 더더욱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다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은 하겠다고 정부에서 발표를 다 합동으로 해놓고 시행이 안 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집행부서에서 나서가지고 다 했는데 기획재정부, 행안부, 국토부, 금융위에서 합동을 발표했는데 막상 시간 지나면 뭐 국회를 통과 못했다고 그냥 뭐 안 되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laughs> 지난달에 냈던 정책이 이번 달 들어서 그냥 바로 뒤집히는 경우도 있죠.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책을 정책으로 쓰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때그때 내 입맛에 맞게끔 해석하고 나에게 유리하게 쓰려고 하니까 계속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최근 들어서 정부가 지금 되게 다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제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큰 이슈가 앞으로 있을 수 있죠. 뭐죠? 지금 대선이 새롭게 부각될 수 있죠. 뉴 대선. 이게 진행되면 부동산이 걸림돌이 되면 안 되겠죠. 특히 최근 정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잡고 있는 기간 동안 부동산 상승해. 그럼 어떻게 돼요? 문제가 되겠죠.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이게 정치적으로 목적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제가 봤을 때 부동산 가격을 잠재우기 위해서 아마 총력을 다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렇게 해가지고는 지방에서는 표를 못 얻겠죠. 지방은 지금 상승을 전혀 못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지방은 정반대 정책을 써야 되겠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지방에서 표를 얻으려면 좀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현실성이 있던 없든 살리는 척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좋아 보이는 당근을 제시해야 되겠죠. 최근에 이제 보니까 국힘에서 지방 부동산 다주택자 중과 배제 발표 뭐 관련된 걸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맥락으로 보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된다는 보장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이 부분도 제가 할 말이 길어가지고 또 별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방에 살아날 수 있는지 없는지 말이죠. 자, 그래서 정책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한국에서는 앞으로 당분간 오락가락하는 정책이 지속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정말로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권 때는요, 다주택자를 투기꾼 프레임으로 이제 몰아갔죠. 그리고 이제 중과세를 과하게 지정했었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절대 다수의 무주택자와 1주택자에게 표를 받을 수 있죠. 너무 심플하죠. 근데 최근의 모습은 어때요? 현 정권에서 사람을 건드리지 않고요, 특정 지역을 건드립니다. 강남 3구, 용산구, 재건축 아파트, 뭐 성수 같은 뭐 재개발 비싼 곳, 입지 좋은 곳을 사는 행위가 이거 조금 문제가 있다고 프레임을 계속 씌우고 있어요. 이상하죠. 지역을 지금 뭔가 올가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지역의 부동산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을 수 있겠죠. 1급지를 계속 괴롭히면 마음대로 거래하지 마, 너희들 내가 계속 힘들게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 다수의 2급지, 3급지 지방에 있는 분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겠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이렇게 결론을 좀 내리고 싶습니다. 일단 부동산 지금 정책은 진짜 말 그대로 정책 역할을 하려고 좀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좀 흔들리지 마시고 시장 그 자체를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1급지 뭐 토호재 좀 걸려가지고 쌤통이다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있다는 말은 정부의 의도가 지금 완전히 먹혀들고 있는 거죠. 이 시세 많은 사람들에게 표를 지금 얻고 있는 중인 거예요. 앞으로 당분간 1급지 부동산 가지고 있는 분들은 나쁜 놈 프레임에 빠질 수 있으니까 마음 단단히 먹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책과 너무 맞서려고 할 필요는 없겠죠. 느긋한 자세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되는 영상은 아닌 것 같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정책의 변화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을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요. 사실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죠. 언제 사느냐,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손품으로 알 수 있느냐, 저평가된 단지, 시세 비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담아둔 제가 거의 만 9년 동안 하고 있는 정규 강의입니다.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니까요. 좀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내 집 마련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하나 제가 만들었고요. 거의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들으면 제가 봤을 때는요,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입지 매트릭스가 있거든요. 300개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인 피드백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제가 댓글로 좀 남겨 놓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